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패스로 이미지를 선택하고요. 변형한 후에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해서 합성을 완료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게 결과물인데요. 두 개의 이미지가 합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우리 이 작업을 위해서 실타래 이미지 그리고 인형 이미지를 오픈을 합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오늘은 여러분 펜 tool 사용하는 여러 가지 팁들을 진행하면서 알려드릴 텐데요. 펜 tool은 만만한 tool이 아닙니다. 네, 정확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 꼭 사용을 해야 되는 tool인데요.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굉장히 펜으로 이미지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 열심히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자, 인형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자, 도구 패널에서 pen tool을 선택합니다. 어, 저는 펜을 선택했는데 마우스 커서 모양이 이렇지 않아요. 다르게 나오는데요. 즉, 이렇게 precise cursor, 십자 모양의 커서가 나왔다. 그러면 Caps Lock에 불이 들어와 있나 확인하시고요. 키보드에 Caps Lock에 불을 꺼주십시오. 네, 그럼 이제 초반에는 펜 모양 옆에 이렇게 별 모양이 보입니다. 펜 모양은요, 어, 작업 중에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옆에 여러 가지 모양이 제공이 될 텐데요. 잘 구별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잠깐, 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pen tool로 선택하고자 하는 이미지의 외곽에 클릭을 합니다. 드래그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일단 클릭만 하십시오. 그 다음에 곡선을 딸 때 드래그. 자, 이때 이렇게 핸들이 양방향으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드래그해서 핸들이 양방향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요령은요, 여러분이 선택하고자 하는 이미지 안쪽으로 한 일, 이 픽셀 정도 들어와서 pen tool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더니 한번 휘지요. 자, 펜 작업할 때 생기는 이 베지어 곡선은요, 이렇게 핸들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다음에 진행하려고 하는 곡선의 방향이나 또는 곡선으로 따다가 직선으로 진행할 때는 이 한쪽 핸들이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 핸들을 제어하는 방법만 잘 익히시면 포토샵의 펜은 쉽습니다. 자, Alt를 누르고요.
먼저 찍었던, 그러니까 드래그했던 네모난 점, 이 부분을 우리는 앵커 포인트, 고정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Alt 누른 채로 펜의 끝부분을 가져다 댔습니다. 그랬더니 펜 옆에 어떤 형태가 생깁니까? 꺽쇠 모양이라고 저는 표현을 해요. 네, V자 뒤집힌 것처럼 나오죠. 자, 펜 옆에 이렇게 꺽쇠 모양이 나왔어요. 자, 이때 Alt 누르고 클릭. 네, 그리고 Alt 뗍니다. 네, 자, 그러면 한쪽 핸들 사라진 거 확인되시죠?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제 선택하고자 하는 이미지에 드래그해서 곡선형으로 선택을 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이렇게 내려올 때 한번 휩니다. 자, 이럴 때는 컨트롤 Z undo 하시고요. Alt 눌러서 클릭. 그리고 드래그 Alt 누르고 클릭. 그래서 어, 어느 지점에서 Alt 누르고 클릭해줘야 되나요? 라는 것은 여러분 이미지를 다양하게 펜 툴로 따다 보면은요, 이 곡선의 흐름 또는 방향에 따라서 Alt를 눌러줘야 되는 시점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도 Alt 누르고 클릭해서 계속해서 따주시고요. 자, 이때 또 하나의 팁. 컨트롤을 누르면 하얀색 화살표 모양 나오죠? 자, 이 패스를 직접적으로 선택할 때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점이나 어, 이 핸들의 방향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을 해서 편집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따주시는 게 좋겠고요. 자, 이때 이렇게 안쪽에 공간이 만들어져 있죠. 이 부분을 통과해서 따지 마십시오. 자, 클릭해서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고정점에 다시 한번 클릭해서 패스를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나치게 이미지를 확대해서 패스 작업을 하게 되면, 어, 본인도 모르게 지그재그 계단 형식으로 따고 있을 수 있어요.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자, 이때 화면 이동할 때는요, 여러분 스페이스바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확대된 화면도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네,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서 따주실 거고요. 자, 곡선일 때는 드래그 하시는 거고 직선일 때는 클릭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곡선은 드래그. 적절한 위치에 점을 위치하고 드래그 하셔야 돼요. 너무 촘촘하게 클릭 클릭해서 저는 곡선에 자신이 없습니다. 짧게 클릭해서 곡선 형태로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선택했을 때 매끄럽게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먼 거리에 점을 찍어 가지고 생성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위치에 점을 찍고 드래그를 해서 완료할지는 여러분 경험으로 이렇게 익히셔야 돼요. 네, 그래서 튀어나간 부분은 제가 스킵하고 진행을 할 거고요. Alt 누르고 클릭해서 한쪽 핸들을 없애주고요. 다시 진행하는 방향으로 점을 찍고 드래그합니다. 자, 또 하나 Alt 누른 채로 핸들의 한쪽 끝 방향 점이라고 합니다. 이 방향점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곡선을 제어하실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리고 한 바퀴 돌아서 처음에 찍었던 점과 만나면 펜 옆에 동그라미가 조그맣게 뜹니다. 이때 드래그 하게 되면 이제 패스가 완료가 됩니다. 특히 이렇게 튀어나간 부분들은 여러분 과감하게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펜 툴로 이미지를 선택할 때는요, 위 옵션 바에서 패스라고 지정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이게 초기 값이긴 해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외형을 큰 외곽을 따라서 어때요? 한 바퀴 땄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안쪽 공간을 하나 더 따줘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자, 이럴 때 반드시 여러분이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위에 옵션에 보시면은요. 자, 여기 Exclude Overlapping Shapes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에 체크되어 있나 확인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이 클릭해서 옵션을 바꿔놓은 후에 작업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선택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서 완료된 패스를 만들었고요. 그러고 나면 이렇게 펜 옆에 다시 별표 모양이 뜹니다. 그러면 새로운 패스를 만들 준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안쪽 공간, 공간에도 이렇게 패스 작업을 해서, 자, 여기서도 Alt 누르고 클릭.
그리고 처음에 찍었던 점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path를 완료합니다. 이걸 닫힌 path라고 해요. 자, 닫힌 path가 완료되면 펜 옆에 별표 나옵니다. 자, 이때 이제 path 상태를 여러분이 파악할 수 있는 게 바로 layer 패널과 함께 자주 쓰이는, 여러분 layer 패널 클릭하면 옆에 채널 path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work path라고 나옵니다. 그죠? 작업 중인 path라는 뜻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회색에 여러분이 path로 따준 부분만 이렇게 흰색으로 표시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안쪽에 겹쳐 있는 공간, 지금 두 번째 단 닫힌 path는 이렇게 또 뚫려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펜으로 path 작업을 왜 해준 거죠? 자, 이 전체 이미지에서 이 인형의 모양만 선택하기 위해서죠. 그죠? 선택을 좀 정교하게 하기 위해서 pen tool을 사용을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선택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자, 이때 컨트롤 엔터를 치게 되면 바로 선택 상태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단축키도 여러분 알아두십시오. 자, 또는 path. 자, path 패널에 path 작업되어 있는 이 썸네일 있죠? 네, 이 썸네일을 컨트롤 클릭하셔도 돼요. 어, 편한 방법 사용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이 이제 작업이 빨리 되다 보면 나중에는 여러분 여기 path 작업한 path 패널 클릭해서 굳이 확인할 필요 없을 때는 컨트롤 엔터 눌러서 이렇게 선택 상태로 바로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컨트롤 C 해서 복사합니다. 실타래 이미지를 클릭하고요. 이곳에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때 이제 크기하고 방향을 조정해야겠죠. 네. 자, 컨트롤 T를 눌러줍니다. 자, 뒤집기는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빠른 메뉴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많이 쓰는 뒤집는 명령어는 flip horizontal입니다. 네, 이렇게 가로로 뒤집기를 하셨어요. 네, 그 다음에 크기 조정해야 되겠죠. 모서리, 조절점 모서리에 마우스 놓고 Shift 누른 채 드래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키보드의 Shift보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먼저 떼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결과 화면 보시면서 어, 위치, 크기 맞춰서 엔터 또는 안쪽 더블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Drop Shadow 그림자 효과를 적용하도록 할게요. Layer 패널 하단에 에프엑스 눌러서 Drop Shadow 그림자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림자 방향 위치 지정하셔야겠죠? 네.
자, 여기에서는 흐릿하게 opacity는 오십팔 퍼센트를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앵글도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경이 되는 이 실타래 이미지와 이 방향을 비슷하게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앵글도 조정을 해줍니다. 네, 그 다음에 distance U, 사이즈는 십을 설정하고 엔터를 눌러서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에 눈 아이콘 꺼보면 이렇게 effect가 적용되기 전이죠. 다시 drop shadow 적용한 상태 보시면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pen tool은 연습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다양한 이미지를 pen tool로 작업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더불어, 어, 제가 수업 중간에 강조했던 팁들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